를 어... 하는데 LED를 좀 켜놨거든요. 근데 여기가 되게 뜨거워요. 여기 여기가 뭐냐면 LED를 그 60볼트로 12볼트로 전환해서 LED 쪽으로 쏴주는 DC-DC 다운트랜스거든요. 어, 전압을 변경해서 LED로 쏴주는 거예요. 그냥 한 5분 정도 틀어놨는데 얘가 뜨고 손으로 못 만질 것 같아. 그래서 이런 것이 나중에 과열되면 과열되면 배터리들로 붙으면 위험성이 있다. 그래서 얘는 수축튜브로 하지겠지만 조금의 또 안전성이 좀 필요하다. 따뜻해요. 군고구마 바로 잡았을 때 그런 느낌이 5분 정도 틀어놨는데 뜨거워. 일단은 뭐 크게 상관 없겠지만 나중에 저기다가 뭔가 테이핑 처리를 하든가 조금 더 암페어가 높은 60볼트에서 내려와서 DCDC 다운트랜스로 바꿔 주시길 바랍니다. 어... 키보드류들이 제 손에 들어오면 중국발이 키보드들은 제 손에 들어오면 지적사항을좀 당해요. 어쩔 수 없어요. 그다음에 XT를 조금 더 강화시켜서 써야 되고 케이스바리도 조금 조금 뭐 중국에서 넣어줄 수 있는 겁니다. 이런 거는 왜냐하면 단가가 높겠지만 어차피 높은 단가로 얘가 오거든. 높은 단가로 오는 게 아니라. 조금 약간 고 사양 중고 사양으로 오기 때문에 중고 사양에서 가성비 하이 스펙으로 오기 때문에 조금 낮출 수도 있겠지만 조금 더올려버려도 상관은 없다. 그리고 모다 단자도 튜브링보다는 아무래도 커넥터의 저렴 커넥터를 쓰는 게 낫겠다. 그리고 이거 컨트롤러가 제대로 되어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컨트롤러 방열 장치가 역시나 조금 빈약하다. 그러나 뭐 쓰는 데는 문제 없겠죠 많은 사람들이 이런 것을 가지고 지금 쓰고 있겠죠 왜냐하면 많은 사람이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것보다더 취약한 것들이 이 가격대에 이 100만원이나 100만원 중후반이나 200만원 초반대에 성능이하인 분들은 이것보다 더 취약한 분들이 많죠 또 어떻게 보면 이렇게 돼 있고 한번 당겨볼게요 살짝 한번 당겨보겠습니다 자 일단 당겨 보고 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3단에서 바이, 다이렉트로 듀얼로 해가지고 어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모다 잠깐 모다 사양 보자. 모다 사양을 아, 제가 고순질 모르고 세팅해 60볼트 2,800와트죠. 60볼트 2,800와트의 50암페어짜리란 말이죠. 2,800와트면. 제가 어느 정도인지 수, 느껴지는 감이 있거든요 일단 당겨볼게요 암만 어, 전압이 6 0볼트 초반대라도 일단 전압 손실을 좀줄이 위해서 라이트 는 끄겠습니다 바로 다이렉트로 터보 에코 느낌적인 느낌 일단일 때 에코 일단인가 에코를 풀어 보겠습니다 에코 빼고 뭐야, 이거, 3단이야? 아, 3단이구나. 3단, 3단, 이제 풀악셀이죠. 싱글, 듀얼. 3단 풀악셀입니다. 3단 풀악셀 바로 갑니다. 른다 아, 애매한데. 일단은 시중 빠리에 다시 한번 또 당겨 볼게요. 야얘 얘 속도 지금 뭐야 이거? 속도 25, 15. 얘마탱이가 야, 야, 가냐? 까 아, 까끌로 들고 있었구나 내가. 마탱이 가져, 레디. 오케이. 어, 너, 어? 진짜 진짜지 가짜인지 모르겠는데 니가 그나마 속대기로 태어났으니까 어느 정도는 맞아떨어지겠지 보고 당겨볼게요 계기판하고 계기판하고 얘하고 좀 비슷하게 지금 가고 있어요. 활선 구사, 오버 트립, 음... 조금 조금... 음. 그 전에 있던 어... 그 모다들보다는 어, 어떤 소리만 들었을 때는 어떤 느낌이냐면, 토크는 딸리는데 스피드는 빨라진 느낌. 어, 그런 느낌 토크에서 나오는 그힘 출력적인 모다에 이끌어당기는 그 느낌적인 느낌은 조금 줄어들었으나 속도적인 것은 또 조금 더 부드럽게 더 상승이 되었다. 어, 그래서 그나마 아, 비슷하다. 5, 6, 60, 70, 80km대에서 왔다 갔다 그럴 것이다. 음, 그렇게 봅니다. 90km여기 뭐 90km로 90km 뭐100 얼마 나왔는데 어, 계기판은 믿을게 못되고 부하가 로딩이 걸리면 충분히 한60 이상 정도는 뽑아 줄것 같다 70에서 60 정도 뽑아 줄것 같다 그렇게 보이고요 어, 지금이 전압이 어, 중간대 였거든요 중간대 그러니까 이게 만충전압에서 풀로 들어갔을 때는 한60 70 넘게도 어, 나올 것 같다 많이 어, 그렇게 보입니다 몸무게에 따라 속도 위주로 세팅이 되어 있고, 토크 위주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 그리고 부드럽게 돌아가는 느낌적인 거를 한번 볼까요? 당겼을 때, 당겼다. <목소리> 푹 당겼다. 푹 당겼다. 삼도 놓고 이렇게 당기는 사람은 없겠지만, 슬케 올라가지 않습니다. 당겨도 막 당겨도 수위로 올라가지 않습니다 보셨죠 당기면 천천히 초반에 이렇게 당겨서 피해야될 때도 있으니까 그렇죠 어, 초반에 이렇게 바자기 치고 나와라 빨리 비켜줘야 될 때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뭐. 그렇게 합리화하면 되겠지만 나는 천천히 에쿠스첩 천천히 인버트 천천히 올라가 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외관 리뷰는 끝났고요 이거를 이제 다 뜯겠습니다 뜯어서. 어. 어떻게 조립을 해야 되는고 어떻게 분리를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서 알려드릴게요.